안녕하세요. 어느 순간 가챠 계획이 망해버린 오십팔 렙 뉴비입니다. 페이트를 뽑을 예정이었던 이 부계정은 본계정에서 과거에 저질러버린 수많은 욕구로 인해 어떤 걸 뽑아도 파츠가 겹칠 것 같은 아주 난감한 상황이 되어버렸는데요. 맨 처음에 이 부계정을 만들며 세운 계획은 소과금으로 본계와 절대 겹치지 않은 파티를 만들어서 더 다양하게 즐겨보자 라는 계획이었어요. 소과금이니까 이왕이면 메타딜러를 메인으로 잡고 조합을 짜는 게 이득이기에 당연히 카스를 목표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본계에 마대가 있으니까 부계는 카스만 뽑고 파티 조합은 그토록 기다린 페이트를 만들자 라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문득 본계를 가만히 보고 있자니 페이트 파티는 파이논이랑 겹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스타레일을 하는 친오빠와 엄청나게 많은 토론을 거치고 오랜 고민 끝에 원래 페이트를 뽑을 예정이었던 부계정은 카스 파티를 만들기로 결정했어요. 본계는 앞으로 파이논 파츠를 전부 뽑을 예정이기에 당분간 마대 파츠는 전부 넘겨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다면 부계정에 이미 카스도 뽑았으니까 그나마 당장 파츠가 안 겹치는 방향으로 뽑자 라는 생각으로 카스 파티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당장 카스 정광을 뽑아볼게요. 지금 정광은 삼십이 스택이 쌓여있고 칠십일 뽑이 모여있네요. 이제 가챠를 돌려봅니다. 제발 한 번에 나와주기를.
아, 제발 빅돌만 아니면 돼. 어, 제발. 어, 씨. 홍작. 제발. 나이스!
다행히도 무사히 정광을 뽑았어요. 페이트 때 또 갑자기 눈 돌아버릴 수도 있지만 잘 참아보기로 나 자신에게 다짐하며 이제 히야킨이 나오기 전에 열심히 성옥을 모으며 육십 레벨 달성을 위해 열 레벨 해야겠네요.